새 장비 지급. 이 미터가 넘는 키에 어깨가 떡 벌어진 거구의 사내가 팻말이 걸려있는 군 보급고 데스크를 향해 걸어왔어. 그 데스크에는 한 연합 상병이 서 있었지.
그래, 어떻게 오셨나?
부대 이동 중 장비를 잃었습니다. 여기 와서 새 장비를 받으라고 하던데요. H, 여기 있습니다.
그렇군. 하지만 지금 재고조사를 하는 중이라 십사 시에 돌아오면 그때 지급하도록 하겠다.
더 나은 방법이 있는데 당신이나 여기 다른 녀석들이 당장 가서 내 장비를 가져오는 거야. 어때? 십사 시든 언제든 다시 올 생각 따위 없거든. 알겠나?
오, 알겠어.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지. 난 네 사정 따위에는 관심이 없거든. 일병.
이 두 젊은 해병은 몰랐어. 이 불편하고 더러운 만남이 후에 어떤 인연으로 이어질지 말이지. 그리고 오늘 우리가 얘기하게 될 주인공들이기도 하고 말이야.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예.
네, 정말 무수한 스타투 설명회 요청을 받았고 이게 <laughs> 솔직하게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제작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정말 매일매일 유튜브 스튜디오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댓글이 스타투 설명회 빨리 만들어주세요. 스타투 설명회 빨리 만들어주세요. 스타투 설명회 언제 나오나요? 와, 정말 이렇게 많은 댓글을 받아보기가 처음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히려 진짜, 어, 진짜 감사한 것 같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이게 또 요청을 받았으니 무시할 수 없겠죠. 조금 앞당겨서 만들게 됐습니다.
후.
아, 이게 스타투 설명회는 아마 장기 프로젝트로 만들어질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전에 모든 편을 업로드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대망의 첫 번째 스타투 설명회 전조 영상 타이커스 핀들레이 편. 형은 요즘 스타투 자유의 날개 캠페인을 해보고 있잖아.
그치, 그때 스타크래프트 촬영하고 나서 그 뒷이야기가 너무 궁금해서 아, 나도 해보고 있지.
음... <laughs> 아니 근데 아까 짐 레이너를 약간 엮였는데 <laughs> 아직도 짐 레이너의 말투가 남아있는데?
그래. <laughs> 근데 확실히 뭔가 나도 설명회가 기대되는 게 타이커스라는 인물이 정말 궁금했거든.
<laughs> 그,
아직 뒤에 스토리를 내가 못 본 부분들도 있지만 뭔가 스타투를 하면서 처음 보게 됐고, 얘는 스타원에서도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뭔가 내가 놓친 부분이 있나 싶어가지고.
음, 그럴만해. 이게 왜 그러냐면 타이커스에 대한 자세한 행보, 이 작품의 전의 내용이나 그런 자세한 디테일한 내용들이 소설에서 나오거든. 게임 속에서는 약간 지나가는 말로만 설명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스타투 자유의 날개 스토리를 설명하기 전에 타이커스 핀들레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지 이게 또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레이너가 타이커스한테는 어떤 인물이고 타이커스가 레이너한테는 어떤 인물인지 이 관계성이 조금 더 명확해야지 이야기에 좀 더 몰입되는 경향이 있어. 이 내용은 천국의 악마들. 그러면은 거두절미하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저희 스타원 스토리 설명회를 꼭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기 전에 하이프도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타이커스 제이 핀들레이, 마사라 출신으로 어릴 때 가출해가지고 테란연합과 켈모리안 조합이 벌였던 조합 전쟁 당시에 테란연합의 하사로서 복무 중이었는데 타이커스도 그렇게 정직한 해병은 아니었어. 이게 군 전리품을 빼돌려가지고 팔고 도청도 하고 이게 약간 간이 좀 큰 사람이었지. 근데 이게 어느 날에
오늘 밤에 전술부대를 데리고 임무에 나서려고 하는데 말이지. 자네가 내 부관을 맡아주게.
알겠습니다. 목표물은 뭡니까?
적과 내통한 민간인을 잡으러 간다.
웬 적과 내통한 민간인을 잡으러 간다네?
민간인이라고 했지만 말하지 않은 것이 하나 더 있다. 그놈은 요새화된 집에 살고 있다. 그것도 언덕 위에. 그래서 조금 경계할 필요가 있다. 켈모리안처럼 차려입고 켈모리안 수송기를 타고 갈 거다.
우리가 그를 태우러 온 것처럼 말이군요. 아무런 저항 없이 착륙할 수 있을 테고 말입니다.
음, 대충 그런 거지.
무장한 민간인 스파이를 잡으러 가는 임무. 무언가 석연치 않았지만 일단 타이커스는 움직였어. 하지만 작전에 들어간 타이커스가 깨달았지. 민간인은 내통자가 아니다. 정부에서 제거하고자 하는 인물이고 켈모리안의 행위로 위장해서 연합의 선전에 쓰고자 하는 작전이었다는 걸 깨달았던 거야. 요새화된 집에서도 이 켈모리안 수송선으로 위장한 연합의 함선에 총을 쏘기 시작했어. 대응사격을 했지. 부대원들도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타이커스도 마찬가지고. 착륙하십시오. 착륙하란 말입니다.
겁쟁이였군 타이커스 핀들레이. 기지로 돌아가자마자 군 재판에 회부하겠다.
타이커스는 빡쳤어. 그리고 자기가 들고 있던 총의 개머리판으로 장교의 두개골을 박살냈어.
어이구야.
완전 야마가 돈 거지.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잡혀서 체포된 후 일병으로 강등당했고 군 노역형까지 선고받아서 복역했어. 그리고 형기를 마치고 나왔지. 물론 모범수가 아니었어. 거기서도 사고사로 위장해가지고 자기를 괴롭힌 감독관을 죽였거든.
완전 미친놈이네.
그렇지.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감독관 지휘봉을 우연히 훔쳐가지고 그걸 비탈길 중간쯤에 놨어. 그리고 병장님, 저 아래 좀 보십시오. 저거 병장님 지휘봉 아닙니까? 감독관이 그 물건을 주려고 할 때 소리를 외치면서 중장비를 다루던 죄수를 쳤고 그 죄수가 브레이크 핸들이랑 부딪히면서 중장비가 그대로 감독관이랑 꽝!
안 돼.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기 손으로 때려 죽인 게 아니네.
그치?
그러니까 다른 죄수한테 뭔가 사고가 난 것처럼 안 돼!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한 건 아닌 거 마냥 우연한 사고 마냥.
그치? 그치. 자, 맞아. 나 자기는 마치 그 사람을 구하려고 했던 것처럼. 하지만 타이커스가 다 계략한 거지.
음, 어, 되게 교활하구나.
맞아. 타이커스는 체구도 크고 힘도 셌는데 머리도 비상한 인물이었어. 암튼 마음에 안 드는 감독관도 죽이고 형기도 마치고 그리고 다시 일병으로서 군으로 돌아왔지. 그리고 재보급을 받으려고 보급소로 갔는데 거기서 자신의 삶이자 운명인 한 사내를 만나게 된 거지. 바로 제임스 유진 레이너.
아, 그럼 아까 처음에 나온 그 보급관이 짐 레이너야?
그치. 그래서 짐 레이너 또 얘기를 해야겠지. 이제 막 연합에 합류한 신참 해병이야. 그리고 공을 세워서 상병으로 특진. 근데 어떤 인물이냐? 원래 금수저냐? 아니고 사일로라는 행성의 농부의 아들이야. 짐 레이너를 잠깐 설명하자면 얘가 입대하게 된 이유도 되게 뜻밖이다 라고 해야 되나?
음.
일단 첫 번째 계기는 골리앗이었어. 골리앗을 타고 온 선전관이 사일로로 온 거야. 그 골리앗을 보고 레이너가 어 저거 멋있다 생각했어. 근데 이것보다도 부모님의 짐을 조금 더 덜어주고 싶어 했었어. 자기가 입대하면 부모님이 조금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거지. 이 둘의 첫 만남. 그래서 이게 우리가 처음에 보여준 것처럼 화기애애한 분위기는 아니었다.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지.
이 짐 레이너도 한따까리 하는 스타일이잖아.
그치. 얘도 이제 워낙 이제 아버지가 마초기 때문에 짐 레이너도 상당히 마초야.
음. 농부가 진짜 세.
음.
<laughs>
아버지가 진짜 고든 인물이거든.
음.
그렇게 됐는데 이 타이커스가 짐 레이너에게 복수할 수 있는 순간이 찾아오게 돼. 바로 상관으로서 시작할 수 있는 기회.
어? 아까는 일병이었잖아.
그치.
어? 어떻게?
자, 어떤 상황이 펼쳐졌는지 한번 볼까? 타이커스가 배정받은 부대의 부대장 밴더스풀이 타이커스를 불렀어.
기록이 아주 흥미롭더군. 열심히 노력해서 하사까지 진급하고는 장교를 폭행해 교정시설로 보내줬었지. 일단 지금 자네가 가석방과 비슷한 처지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줘야겠네. 엉뚱한 짓은 할 생각도 않는 게 좋아. 자신의 몸속에 갇혀 옴짝달싹 못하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알고 싶지 않다면 말이야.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하지만 난 사람은 변할 수 있다고 믿네.
밴더스풀이 내민 건 병장 계급표였어. 밴더스풀도 타이커스를 이용해 먹으려고 당근과 채찍을 줬지만 타이커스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거래였던 거지. 그렇게 타이커스는 짐 레이너의 직속 상관으로 배정받았고 그와 함께 생활하게 됐어. 처음에는 건방지게 군 레이너에 대한 분노심이 있었는데 한 사건이 그의 감정을 완전히 뒤바꿔놨어.
어, 어떤?
밴더스풀도 아까 말했다시피 좋은 군인이 아니었어. 아니, 오히려 적과 내통해서 군물자를 팔아먹는 비리군인이었어. 근데 이걸 레이너가 눈치챈 거야. 군물자 트럭 두 대 중에 한 대를 빼돌리자. 이 밴더스풀이 유통하고 있는 이걸 어 켈모리안 조합이랑 밴더스풀이 서로 입을 맞춰가지고 빼돌리려 했던 군물자 트럭 두 대 중에 한 대를 빼돌리자.
팔고 있는 거.
이걸 타이커스한테 제안한 거야. 타이커스는 그때 느꼈어. 이 남자 가지고 싶다. 그렇게 타이커스와 레이너는 최고의 콤비가 되었어. 그들이 있던 소대는 조합전쟁에서 여러 공을 세웠고 천국의 악마들이라고 불리게 됐지. 이게 그 삽화거든? 이게 왼쪽부터 한핵, 그리고 젠더, 그리고 빨대 같은 거 빨고 있는 게 워드, 워드 총 위에 앉아있는 게 피크, 그리고 레이너, 타이커스, 키드, 캐시디. 이들은 연전연승했고 밴더스풀도 이들의 부대장으로서 대령으로 승진하고 명성도 얻었어. 근데 밴더스풀이 얘들을 진짜 죽이고 싶어했어.
에? 왜? 완전 부하들이 지금 진급도 다 시켜주고 거의 자동사냥 마냥.
이렇게 돌렸는데.
그치. 이게 왜 그러냐면 천국의 악마들이 군물자 트럭 한 대를 훔쳤다는 걸 알게 됐거든.
아, 이 안에 배신자가 있다.
그렇다는 건 그치. 그럼 이 사진 속 인물 중에 배신자는 누굴까? 약간 배신자의 상을 찾아볼까 한번?
배신자의 성?
음.
맨 오른쪽에 있는 애?
맨 오른쪽에 예리한데? 맞아. 캐시디. 천국의 악마들의 의무병 이자 약 중독자.
약 때문에.
음, 그래서 밴더스풀한테 약을 보급받고 있었어. 하지만 캐시디도 천국의 악마들의 소대원이었고 심지어 타이커스랑 사랑하고 있었어. 이렇게 이제 갈등되는 거야. 나는 천국의 악마들 소대원이자 타이커스의 연인인데 이게 약의 유혹을 뿌리칠 수가 없는 거야. 나는 배신하고 싶지 않지만 이 약이라는 게 너무 강력해서 어쩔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결국에 캐시디가 크게 한 건을 만들게 돼. 밴더스풀이 켈모리안 조합 장교랑 엄청 큰 부정거래를 준비하고 있었어. 그리고 그 거래에 천국의 악마들을 이용하고 죽일 생각까지 하고 있었던 거지. 근데 마침 이 밀담을 젠더랑 키드가 우연하게 듣게 된 거야. 그래서 부대원들도 이에 맞서서 계획을 세우고 만반의 준비를 했어. 근데 캐시디가 약의 유혹을 못 참고 밴더스풀에게 이 상황을 전부 얘기한 거야.
약간 그러니까 부대원들은 이 큰 부정거래를 좀 방해해 보려고 했었던 거고, 그거에 대한 거를 자기가 알려줬으니 약을 달라 뭐 이런 식으로 나왔나 보네.
그치. 음, 결국 거래 당일날 완전 개판이 벌어지게 된 거야. 밴더스풀이 예정대로 천국의 악마들을 배신했는데 웬걸? 켈모리안 조합 장교도 밴더스풀을 배신한 거지. 그렇게 밴더스풀 vs 천국의 악마들 vs 켈모리안 조합이라는 개판이 벌어지게 된 거야.
스타 삼 파전.
어, 스타 삼 파전. 그 과정 속에서, 이게 테란 삼 파전이지? 그 과정 속에서 젠더랑 워드, 한핵이 죽었어. 심지어 한핵은 레이너의 고향 친구이기도 해. 그리고 젠더랑 워드도 워낙 이제 천국의 악마들에서 굉장히 유명세를 떨쳤던 사람들이고, 그리고 레이너, 타이커스, 키드가 대치 중에 키드가 저격수거든. 저격으로 켈모리안 장교를 저격해서 죽였어. 그리고 밴더스풀은 키드의 저격에 어깨가 박살난 상태로 레이너한테 총격을 당했고, 그리고 그 포화 속에서 캐시디, 이제 배신한 배신자 캐시디도 이름 모를 총에 맞고 타이커스의 품 안에서 죽었어. 그래서 그때 이렇게 얘기해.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 너도 알고 있지. 그렇게 천국의 악마들 중에서는 레이너, 타이커스, 키드, 피크만 살아남았어. 근데 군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 <laughs> 이미 이 개판 벌어졌는데 어떻게 군으로 돌아가.
그치. 뭐 하극상이라고 덮어 쓰여질 수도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그들은 탈영을 결심했어. 그렇게 탈영을 했고 레이너와 타이커스가 본격적으로 무법자 이 인조로서 활동하기 시작하는 때가 바로 지금이야. 어, 사실 이 부분부터는 악마의 최후라는 다른 소설이거든? 근데 내가 아직 이 소설을 읽어보질 못했어.
음.
사실 후속작이 있다라는 것도 그때 한창 스타원 스토리 준비할 때 알았어. 그래서 조금의 자료조사 그리고 킹무이키의 힘을 조금 빌렸습니다. 그래서 약간 모자란 부분이 있고 좀 결여된 부분들이 있다는 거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 무법자 이 인조는 역시나 악명을 떨쳤어. 암흑가에서 활동하면서 둘은 엄청난 기행을 벌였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정말 <laughs> 무법자 그 자체, 총잡이, 카우보이. 근데 딱 한 가지 철칙이 있었어, 그들에게.
어떤?
살생은 피한다.
음,
이게 철칙이었어. 최소한 그들에게 걸리면 목숨만은 부지할 수 있다 라고 말도 나왔다고 해. 하지만 이들이 이게 평화롭게 무법자 생활을, 무법자 생활이 평화로운지 모르겠는데 이어나갈 수가 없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미친 암살자가 붙었기 때문이지. 에지키얼 다운이라는 현상금 사냥꾼이자 암살자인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살아남은 천국의 악마들을 사냥하고 있었어. 키드랑 피크도 에지키얼한테 죽었고 이제 레이너랑 타이커스한테도 온 거지. 그리고 이들을 잡으려고 벼르고 있는 보안관 버틀러도 점점 그들의 목구멍을 조여오고 있었어. 마지막에는 에지키얼이랑 대치하게 되는데 이때 에지키얼에게 충격적인 정보를 듣게 됐어. 에지키얼은 천국의 악마들을 죽일 명분이 없어. 그렇다는 건 암살자라 했잖아. 암살자로서 누군가한테 의뢰를 받았다는 건데 누가 그들을 죽이라고 했던 걸까?
군에서 시킨 거 아니야?
군에서 밴더스풀이 살아있었어. 한니발이라는 영화 알아요?
잘 몰라.
약간 양들의 침묵, 뭐 한니발, 그리고 레드 드래곤 이 영화 시리즈가 있거든.
들어는 봤어.
그 중에서 한니발이라는 영화에서 게리 올드만이 연기했던 메이슨 버저라는 애가 있어. 그 상태처럼 되거든. 얘가 어떤 느낌이냐면 휠체어 타고 얼굴이 다 뭉개져가지고 거의 식물인간 상태야. 그 간신히 말만 해. 딱 그 상태로 생명 보조장치까지 끼고 간신히 살아있던 거지. 그리고 에지키얼한테 의뢰한 사람도 이 밴더스풀.
악당은 쉽게 죽지 않는구나.
그치. 결국 레이너와 타이커스가 에지키얼에게 정보를 듣게 됐고 에지키얼은 이 정보를 말하고 레이너한테 맞아서 쓰러집니다.
오, 그러면 잡은 거야?
잡았지. 그러니까 거의 뭐 과다출혈 상태라고 나오더라고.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아까 보안관 버틀러라고 있다 했잖아. 그 버틀러가 경찰관들을 몰고 그들의 코앞까지 다가온 거야. 그리고 둘 다 도망가기에 너무 어려운 상황이 된 거지. 그리고 그때 타이커스가 레이너한테 다가왔어. 그리고 하나뿐인 강화복, 이제 우리가 스타를 하면은 이제 해병들이 입고 있는, 마린들이 입고 있는 그 강화복, 군복이지. 그거를 내주면서 말했어. 고결한 일은 못한다고 했을 때 자넨 동의했었지. 자네는 틀렸어. 자, 가. 가서 새 삶을 찾으라고, 지미. 그렇게 타이커스는 자신을 희생해서 레이너를 살렸어. 그리고 본인은 체포당해서 평생을 냉동인간으로 살아야 하는 종신 냉동형을 받게 됐지.
와, 그럼 이게 죽는 게 아니야?
음.
와, 그 죽는 게 아니라 냉동형이 이게 기술이 그래도 확실히 세, 좋긴 하네.
음, 그치. 스타크래프트잖아. <laughs> 그래서 이제 레이너는 살아있는 밴더스풀의 위치를 찾아내서 그를 처단했어. 복수는 해야지. 그리고 치안판사가 된 고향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그동안의 죄를 사면받았고 마사라의 보안관으로서 근무하게 됐지. 자신을 위해 희생한 친구의 고향에서 말이야.
그러면 그리고 마사라에서 스타원에 있었던 일들이 쭉 일어나게 된 건가?
그렇지. 자세한 내용은 저희 스타스토리 원 설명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형이 말했던 그 무수한 시간, 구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 레이너는 스타 원 캠페인에서 수많은 죽음과 배신을 겪었고 조이레이 주점에서 환멸을 느끼며 괴로워했지. 그리고 매일 술에 빠져 사는 레이너 뒤로 파란색 강화복을 입은 거구의 남자가 주점의 문을 열고 들어왔어.
야, 전 구역에서 제일 유명한 수배범이 이리 찾기 쉬워서 되겠나? 직접 보고 싶어서 말이야. 시민의 영웅, 지미 레이너.